디스커버리 정비 유튜버 엘알타임의 분석으로 보는 디스커버리 포 엔진 사망의 원인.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디스커버리 포 오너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엔진 사망의 숨겨진 원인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디스커버리 포 차량 정비 이야기를 다루는 유튜브 채널 엘알타임의 크리스천 정비사가 십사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삼 점 영 브이식스 디젤 엔진을 완전 분해하면서 발견한 내용을 토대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부 삼 점 영 에스디브이식스 엔진 분해로 확인한 사실. 크리스천이 엔진을 분해하면서 가장 먼저 주목한 것은 메인 베어링의 상태였습니다. 정상적인 베어링이라면 전체적으로 균일한 마모 패턴을 보여야 하는데 이 엔진의 베어링들은 한쪽은 심하게 마모되고 다른 쪽은 상대적으로 멀쩡한 불균일한 마모 패턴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걸까요? 제조 공정에 숨겨진 결함. 영상 이십칠 분 삼십이 초 지점에서 크리스천은 놀라운 사실을 지적합니다. 엔진 블록의 베어링 하우징 자체가 미세하게 원뿔형으로 되어 있거나 평행도가 맞지 않는 상태로 출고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베어링 하우징이 완벽한 원통형이 아니라 한쪽이 좁고 한쪽이 넓은 형태로 되어 있다면 그 안에 형성되는 오일막도 쐐기 모양이 됩니다. 한쪽은 두껍고 한쪽은 얇은 유막이 형성되는 거죠. 결과는 오일막이 얇은 쪽에 하중이 집중되고 그 부분의 베어링이 조기에 마모되기 시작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이 마모는 가속화되고 결국엔 베어링이 완전히 손상되면서 크랭크 샤프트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히게 됩니다. 이 부 오더블유 삼십오 일의 한계. 영상 십삼 분 사십오 초 지점에서 크리스천은 또 다른 중요한 포인트를 지적합니다. 이 엔진은 오더블유 삼십오 일로 관리되어 왔는데 육백 엔엠라는 높은 토크를 발생시키는 삼 점 영 디젤 엔진에게 오더블유 삼십은 다소 점도가 낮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앞서 언급한 쐐기형 유막이 형성되는 상황에서는 점도가 낮은 오일일수록 얇은 쪽의 유막이 더욱 더 얇아지게 됩니다. 크리스천은 본인의 차량에는 오더블유 사십을 사용하고 있으며 실제로 베어링 상태가 훨씬 양호하게 유지되었다고 말합니다. 삼 부 크랭크샤프트 파손으로 가는 길. 영상 십육 분 사십 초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베어링의 불균일한 마모는 단순히 베어링만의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마모된 베어링은 크랭크샤프트를 제대로 지지하지 못하고 이로 인해 크랭크샤프트의 비정상적인 진동과 스트레스가 발생합니다. 이 스트레스가 누적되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크랭크샤프트가 부러집니다. 스냅 한순간에 여러분의 엔진은 고철 덩어리가 되는 겁니다. 사 부 스로틀 바디 문제와의 치명적 연결고리. 여기서 우리가 이전에 다뤘던 디스커버리포의 고질적인 스로틀 바디 문제를 떠올려 볼까요? 이 두 가지 문제는 별개가 아닙니다. 오히려 서로 연결되어 있는 연쇄 반응입니다. 치명적인 연쇄 반응의 시작. 스로틀 바디 고착이 발생하면 카본 누적으로 스로틀 바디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 디피에프 재생 실패가 발생합니다. 스로틀 바디 오작동으로 이지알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디피에프 재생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는 연료의 오일 유입이 되면서 디피에프 재생을 위해 후분사된 디젤 연료가 연소되지 못하고 실린더 벽을 타고 오일팬으로 흘러 들어갑니다. 그러면 오일에 연료가 섞이면서 점도가 떨어집니다. 오더블유 삼십이, 오더블유 이십, 심지어 오더블유 십 수준으로 묽어지는 겁니다. 베어링 마모 가속. 유막 문제를 가지고 있던 베어링에 점도까지 떨어진 오일이 공급되면서 마모가 급격히 가속됩니다. 결국 크랭크샤프트가 부러지면서 엔진이 완전히 망가집니다. 오부 차를 지키기 위한 방법은? 엘알타임의 영상을 기반으로 디스커버리 엔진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오일 관리 전략의 재수립. 이 영상에서는 엔진 오일의 점도 상향을 고려하라고 말합니다. 엘알타임은 영상 십삼 분 사십오 초에서 현재 오더블유 삼십을 사용 중이라면 제조사 규격을 만족하는 오더블유 사십으로의 변경을 고려해 보라고 합니다. 특히 고속도로 장거리 주행이 많거나 차량 연식이 오래되었다면 더욱 그럴 것입니다. 연료 희석 문제를 고려하여 오천 킬로미터에서 칠천 킬로미터 주기로 오일 교환을 권장합니다. 많은 분들이 일만 킬로미터를 기준으로 하시는데 이는 디스커버리 포에게는 너무 긴 시간입니다. 두 번째, 조기 경보 시스템 구축. 차량의 진동과 소음 모니터링을 통해 엔진 하부에서 텅텅거리는 소리나 평소와 다른 진동이 느껴진다면 즉시 점검 받으세요. 드레인 볼트 체크. 오일 교환 시 드레인 볼트의 자석에 붙은 쇳가루 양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쇳가루가 많다면 베어링 마모가 진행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주행 패턴 개선하기. 단거리 주행만 하지 마시고 주기적으로 고속도로에서 팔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삼십 분 이상 주행하여 자연스러운 디피에프 재생이 이루어지도록 합니다. 오늘은 엘알타임의 크리스천이 실제로 엔진을 분해하면서 확인한 영상을 토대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 엔진에 대한 문제는 수많은 디스커버리 포 오너들이 겪고 있는 현실입니다. 디스커버리포는 여러가지 매력으로 마니아층이 두터운 차입니다. 하지만 영상의 내용을 조합해보면 제조 공정상의 미세한 결함과 디피에프 시스템의 구조적 문제가 결합되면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아직 정확한 엔진 사망의 원인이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으나 차량을 관리함에 있어 충분히 도움이 될 만한 내용으로 보여집니다. 오일 관리를 철저히 하고 스로틀 바디와 디피에프 관리에 신경 쓴다면 디스커버리와 더욱 오랜 시간 동안 함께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미 지금도 도로에는 디스커버리 포 차량 중 삼십만, 사십만 킬로를 힘차게 달리는 차들이 즐비합니다. 차량의 특성에 맞는 관리로 현존하는 디스커버리 포가 오래오래 안전하게 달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